조용히 해라. 에이 씨발. 하나 남았다 얘들아. 하나 남았다. <laughs> 아이씨, 얼굴 표정 봐 이거. 지금 나 치치 뽑았다고 놀리는 거냐? 상금을 재조합이요? 아, 상금을 <laughs> 재조합도 해야죠. 아, 이거 수메르 가기 전에 거시할 그게 맞네. 와씨, 방방채채. 오늘 그 친구 안 들어왔나? 방방채채 외치는 친구. 아이씨, 잠깐 이러면 안 되는데.
방방치치.
방방치치야. 디즐. 이거 뽑고 가면 돼. 여기서 뭘 뽑냐면 저 뭐야, 프롬피 뽑고 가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뭘 해야 되냐. 네, 추천 좀. 청로그를 갈까? 오케이. 와. 어? 아이씨. 오! 홀리. 오? 어, 뭐야? 좋은 거 많이 나오는데? 야, 이건 뭐냐?
この二つの明かりは
이거 그거 아니에요? 에드워드 오빠 그거 아니에요? 강용금에?
上で心臓をきれいにしようぜ。
야, 근데 여행자도 어떻게 보면 진짜 개쩌는 캐릭터긴 하다. 어? 야, 나 그나마 이제 천리랑 비비다가 어? 그냥 한 끗 삐끗 해가지고 다시 여기서 온 거임 하면은 헉, 그 천리랑 이러면서 내가 여기서 일곱 신상 청소나 하고 있다고?
うん、じゃ お
아니, 저 일곱 신도 못 비비는 천리한테 내가 비볐다니까? <laughs> 내가 옛날에 비볐다니까 진짜? <laughs> 신상 청소 닦게나 하고 있고 이거 맞아?
No.
<laughs> 아야 잠깐만.
No.
야, 천장이 이거 벌써부터 약점이 이렇게 드러난다고? 감사해요.
渚の凛。
야씨, 이 누나들 뭐야 이거. 피가 왜 이렇게 많아? 어이씨, 이건 많이 주시네. 이건 뭐야 이거? 이거 뭐 아니야 이거? 야, 불필요한가? 야, 뭐 숨겨놓은 거 아니야? 여기 있던 애들 도대체 뭘 하고 있었던 거야? 엄마야. 띠용, 갑자기 이나즈마로 왔는데요? 여기 카즈하 집 아니야 여기?
周り の景色が。
뭐야? 날 왜 범행 현장으로 다시 <laughs> 나 여기서 속죄하는 거야? 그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.
うん、ボンボン
아이, 뭐, 아이, 뭐. 아, 잠. 나 안 먹었어. 이건 뭐야? 이거 뭐 이렇게 맞추라는 건가? 원신 너무 많이 했어. 아이씨, 뭐야? 갑자기 배경이 텍스처가 됐는데요?
眠るのよ。風よ、私に答えるのだ。
<laughs> 너 좀 부담스러워요. 머리 취향 특이하시네. 어?
あれれ、お客さんが来た。
뭐야, 이씨. 여기 있으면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님들아 방금 봤어요? <laughs>
うちに開けさせて。
뭐해? 어? 새로운 개체. 뭐? 어? 이제 저 고기를 물고기들이 먹고 물고기들이 더 여기서 번성하면은 저한테 이득입니다.
No.